길흉법, 개문년운 길흉법. 자, 여기서 개문이라는 것은 옛날에 이제 옛날 분들은 뭐 문의 위치를 중요하게 봤는데, 요 현대인들은 아파트 생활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 개문이라는 개념보다도 어, 싱크대 바꾸는 거, 그 다음에 화장실 바꾸는 거, 그 다음에 벽지 전부 다 새로 바르는 거, 그 다음에 그 베란다 그 샤시 같은 거 바꾸는 거, 그걸 전부 다 포괄적으로 개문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옛날 분들은 대문이 방향이 안 좋다 하면은 대문을 옮겼단 말이에요. 지금은 아파트에서 뭐 문을 옮기기가 수월치 않으니까 뭐 싱크대, 아파트가 오래돼가지고 싱크대를 새롭게 교체하는 경우, 화장실을 <coughs> 고치는 거고, 고치는 경우, 그 다음에 보일러가 오래돼서 어, 물이 잘 그 유통이 안 되니까 보일러를 전부 다 수리하거나 아니면 바꾸는 경우, 그 다음에 오래돼가지고 벽지가 어, 더러워졌으니까 벽지를 새롭게 교체하는 경우, 그것도 전부 개문에 포괄적으로 속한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돼요. 즉, 이건 무슨 소리냐 하면은 화장실, 그 다음에 싱크대, 어, 그 다음에 보일러, 어, 그 다음에 저쪽에 음, 베란다, 그 다음에 벽지, 그 다음에 뭐 전기시설 같은 거 수리 수선하는 거, 이것도 전부 다 우리가 개문 방향, 개문을, 개문에 속해서 논해야 된다. 자, 이것도 이제 후천 낙서구궁의 구궁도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기륭을 전부 다 논하, 논하는 건데, 아, 요거는 이제 어떻게 논하냐 하면은, 음, 신사하고 유하고 사유축생, 요거는 삼합국이 돼가지고 금의 국을 형성을 해줘. 첫 번째 사유축생은 손궁에서, 손궁에서 갑자를 기하여, 기하여 개문, 개문 코저하는, 개문 코저하는 태세에, 개문 코저하는 태세까지 세워나가서, 세워나가서, 어, 구성에, 구성의 기륭으로, 구성의 기륭으로 판단한다. 사유축생은, 사유축생은 곤궁에서 갑자를 기해서 개문코저하는 태세. 만약에 올해 개문을 한다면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세워나가서 그 떨어지는 구성을 보고 구성을 보고 길흉을 판단한다. 세워나가서 떨어지는 곳에 구성으로 길흉을 판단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신년생, 자년생, 진년생, 요거는 어, 삼합수극이 되죠. 삼합수극은 요거는 곤궁에서, 곤궁에서 갑자를 기하여, 갑자를 기하여 개문코저하는, 개문코저하는 태세, 태세까지 세워나가서, 세워나가서 떨어지는 곳에 구성을, 떨어지는 곳에 구성으로 길흉을 판단한다. 자, 세 번째로는 <clears throat> 어, 해니까 돼지띠하고 토끼띠하고 양띠생은 요거는 어, 삼합목국이 되죠. 삼합목국은 건궁에서, 건궁에서 갑자를 기해서 개문거주하는 당년 태세까지 세워나가서 떨어지는 곳의 구성으로 기둥을 판단한다. 자, 네 번째로는 <clears throat> 인오술은 범띠하고 말띠하고 어, 개띠생은 요거는 삼합이 돼서 화국이 되는데, 요거는 간궁에서, 간궁에서 갑자를 기하여 개문코죠. 여기서 개문은 뭐 화장실을 고친다, 싱크대를 고친다, 보일러를 고친다, 베란다를 고친다, 어, 벽지를 고친다, 전기시설을 전부 다 새롭게 바꾼다는 거 전부 다 포함되는 거예요. 간궁에서 갑자를 기해서 고치고자 하는 당년, 당년 태세까지 세워나가서 떨어지는 것의 구성으로 기력을 판단한다. 요 여러분들이 또 외워두시면 굉장히 예, 유용하게 활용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후천 낙서구궁의 구궁도를 이렇게 여기다 또 한번 그려봅시다. 그 개문년운 기륭의 구성은, 개문년운의 기륭을 판단하는 구성은 첫 번째가, 첫 번째가 횡재가 있어요. 횡재. 두 번째는 봉적. 봉적. 세 번째는 창성. 네 번째는 사성. 다섯 번째는 천을. 여섯 번째는 금은. 일곱 번째는 전곡. 전곡. 여덟 번째는 퇴재. 아홉 번째는 화앙. 화앙. 이렇게 아홉 개가 있어요. 아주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동안 내가 쭉 사람들을 지켜보니까 어떤 집안에 보일러를 고친다, 어떤 집에 베란다를 터가지고 뭐 샤시를 전부 다 가른다. 그런데 요거, 요 개문년운 기륭의 흉망, 어, 흉한 해에 그렇게 손을 대서 적엔 반드시 탈이 나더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개문년운 길흉법 이거 옛날 분들이 이렇게 설해 놓은 건데 여러분들이 잘 공부를 해서 유용하게 우리가 활용할 수가 있다. 자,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어, 횡재다.
자, 횡재라는 것은 이건 어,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 횡재수가 들어온다 그런 소리 하잖아요. 예기치 않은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 예기치 않은 재가 들어온다. 예기치 않은 재가 들어온다. 횡재라는 거. 또 사업이 번창한다. 사업의 번창. 뭐 부동산 하나 건물 사놓은 사람들, 그 부동산하고 그 다음에 뭐 증권 사놓은 사람들은 뭐 가격이 뛰거나 어, 음, 그, 어, 뭐야, 그 주식이 올라거나 하는 그러한 길한 일들이 발생된다. 봉적이라는 것은 이건 도적적자예요. 도적을 만난다. 그러니까 뭐, 뭐가 들어오겠어요? 맨 먼저. 예, 손재수가 들어오는 거죠. 그 다음에 시비 다툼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실물. 실물은 물건을 잃어버리는 문제가 들어오죠. 실물, 실재. 물건을 잃어버리거나 재산을 잃어버리거나 하는 문제가 들어오게 되죠. 그 다음에 창성이라는 것은 번창한다는 얘기예요. 번창. 그 다음에 뭐 승진하는 것도 영전하는 것도 전부 다 합격, 시험에 합격하는 거, 이런 거 전부 다 창성이 들어가는 거예요. 사성이라는 것은 요거는 관재를 의미해요. 관재. 관재가 따르려면 어떻게 돼요? 시비 구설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요 사성 문제. 그 다음에 아까 설명드린 대로 계약의 파기 문제, 그 다음에 어, 이혼 문제, 이런 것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요 천을길이라는 것은 아주 길어요. 그래서 요거는 승진수가 있고 그 다음에 영전수가 있고 또 시험에 합격해가지고 공무원들 같은 경우는 관직에 높이 올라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부귀를 누릴 수가 있는 거, 어, 이건 전부 다 천을에 들어가는 거예요. 어, 재산이 붙는 거, 이것도 전부 다 천을에 들어, 해당이 되는 거예요. 요 금은, 금은이라는 것도 요것도 어, 여기는 이제 복록, 복록. 어, 금은이라는 것은 어, 득재, 재산이 붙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사업의 번창. <coughs> 자, 전곡이라는 거는, 전곡이라는 거는 전답, 전답, 어, 전답을 얻게 되거나, 전답을 얻게 되거나, 그 다음에 어, 똑같이 득재의 개념이에요. 이것도 어, 재물이 들어오거나 하는 건 전부 다 전곡으로 들어가요. 그 다음에 어, 부동산 가격이 올라간다. 어, 부동산 가격이 상승한다 하는 것도 전부 다 어, 전곡에 해당되는 해, 전곡에 해당되는 해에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퇴재라는 것은 이거는 재물의 손실이 들어오는 거예요.
재물의 손실, 재물의 손실, 퇴재라는 거. 음. 자, 그 다음에, 어, 화항이라는 것은 사고, 질병, 어, 음해, 그 다음에 다툼, 그 다음에 절명, 음, 죽는 거, 이건 전부 다 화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요렇게 길한 거는, 길한 거는 횡재가 길하고, 창성이 길하고, 천을이 길하고, 금문이 길하고, 전곡이 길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흉한 거예요. 자, 요렇게 길할 적에, 길할 적에는 보일러를 고쳐도 좋고, 화장실을 고쳐도 좋고, 베란다를 터, 터가지고 샤시를 전부 다 갈아도 좋은 거고, 만약에 화항이나 퇴재 이런 경우에는, 어, 벽지를 손대거나 아니면 문을 고치거나 아니면 싱크대를 고치거나 이런 거를 손을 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사, 사이즈는 상관없이 아무리 조그만 거라도
예? 그럼 다, 다 해당이 되는 거지. 음. 그러면 아까 이제 몇 년생이었죠? 음, 여자 음력으로 천구백오십구 년 몇 월 며칠 했죠?
유.
유월 이십칠일, 음, 자시. 그럼 우리 나이로 지금 몇 살이에요? 어, 기해생이죠. 구십일, 이, 육십사 세의 기해생이란 말이에요. 기해생. 자, 그러면 여기를 봅시다. 기해생이면은 여기 들어가죠. 돼지띠하고, 에, 토끼띠하고 양띠는 삼합 목국을 형성하는데 건궁에서 갑자를 기해라. 그렇죠? 건궁이 여기죠. 여기. 건, 여기. 그러면은 자, 갑자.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를 얘기했을 적에 이천이십이 년도는 임인년이 되는 거죠. 아, 요거 여기, 여기 전에 먼저 구성의 정의도를 적어 드려야 되겠네. 여기 횡재는 여기 감궁이 횡재예요. 횡재. 그 다음에 여기가 봉적이에요. 봉적. 그 다음에 진궁이 창성. 진궁이 상성. 그 다음에 천궁이 사성. 어, 중궁이 천을. 그 다음에 건궁이 금운. 그 다음에 태궁이 전곡.
전곡. 그 다음에 간궁이 퇴재. 그 다음에 이궁이 화앙. 이궁이 화앙. 요것이 정의 궁이에요. 계문연운에 해당되는 구성의 정의 궁. 감궁은 횡재다. 횡재궁이다. 그 다음에 곤궁은 봉적궁이다. 그 다음에 진궁은 창성궁이고, 손궁은 사성궁이고, 중궁은 천을궁이고, 그 다음에 건궁은 금운궁이고, 그 다음에 태궁은 전곡, 그 다음에 간궁은 퇴재, 그 다음에 구 번 이궁은 화앙. 자, 그러면은 어, 오십구 년 기해생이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에, 임인년에 어, 보일러를 고친다, 아니면은 뭐예요? 음, 화장실을 고친다, 아니면 벽지를 전부 다 새로 바꾼다 했을 적에 건궁에서, 건궁에서 갑자를 기해라 그랬죠. 그 여기다 봐봐요. 갑자. 그 다음에 어디로 들어가요? 여기로 가죠. 갑자, 을축, 을축, 병인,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 계유, 갑술, 을해, 병자, 정축, 무인, 기묘, 경진, 신사, 임오, 계미, 갑신, 그 다음에 을유, 병술, 정해, 무자, 기축, 경인, 신묘, 임진, 계사, 갑오, 을미, 병신, 정유, 무술, 기해, 경자, 신축, 이민. 여기 떨어지죠. <clears throat> 육십 갑자 다 외워야 돼. 자, 여기 여러분들 손을 펴보세요. 그 후천 낙서 구궁의 구궁도는 요 세 손가락만 여러분들이 쓰는 거예요.
그러면 순행을 시키는 거니까 구궁 정유도상으로 순행시킨다는 거는 일 번에서 이 번 궁, 갑일궁에서 곤이궁으로 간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진사궁으로 가는 거고, 여기가 갑자니까 갑자, 을축, 병인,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 계유, 갑술, 을해, 병자, 정축, 무인, 기묘, 경진, 신사, 임오, 계미, 갑신, 을유, 병술, 정해, 무자, 기축, 경인, 신묘, 임진, 계사, 갑오, 을미, 병신, 정인, 무술, 기해, 경자, 신축, 그 다음에 임인. 여기 떨어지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육십 가짜는 기본적으로 외워두고, 그 다음에 기문둔갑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이게 전부 다 이 기문둔갑의 구궁팔계에서 지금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 손가락에 감궁, 곤궁, 진궁, 손궁, 중궁, 여기 중궁, 건궁, 태궁, 간궁, 이궁, 요 아홉 개, 요 아홉 개 궁에서 전부 움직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인은 지금 퇴재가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만약에 오십구 년 유월생 기해생 여자분이 올해 보일러를 고친다, 올해 싱크대를 고친다, 올해 화장실을 고친다 하면은 퇴재가 되죠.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계묘가 어떻게 들어가요? 임인 다음에 계묘가 열리 들어가죠. 화항도 내년도 안 되죠. 갑진은 어제 횡재가 되죠. 내년 후년에 고쳐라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어요?
근데 선생님 혹시 저희 집도 그러는데 지금 당장 고쳐야 되는 경우는 어떻게 하나요?
응. 응.
저희 집은 지금 그러니까 들, 들지 않았던 이 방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응. 응. 그러면 좀, 음.
그러면 교수님 그 내년도 안 되고 후년도 안 되는 거잖아요.
어, 오, 올해가 임인년, 임인, 계묘, 갑진년, 횡재가 들어오니까 갑진년, 내년 후년에 해야 되는 거지.
갑진년 아,
음.
아 갑진년.
음, 내년 후년에 해야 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새로 들어와서 이소 이소무라 씨가 새로 들어와서 다 벽지도 해야 돼 거잖아요.
음. 아니, 새로 들어와서 벽지를 안 할 수도 있고, 만약에 새로 들어와서 벽지를 한다고 하면은 횡재, 횡재년에 들어온다고 상관이 없지.
아, 아니 그런데 올해는 해야 된다면 하지 말라고 해요.
하지 말라고 해야지. 안 되지. 올해 내년은 안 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지금 있는 그대로 하라고 하면 되는 거죠.
그렇지. 우선 내년 후년까지 기다려야 되지. 음. 막 사고 나고 그러더라고. 자, 여기 여러분들을 정리를 여기다 이제 정리를 해 놓으세요. 음. 또 좀 이따 예제를 들어드릴 테니까. 자, 봅시다. 그러면은 어, 여자 음력 몇 년생이죠?
예? 저기 아들이 남편이죠.
소유도 계약서 명의 누구예요?
아, 그 남편.
남편이면 몇 년생이에요?
음력으로 육십삼 년
어, 천구백육십삼 년 음력으로 십일월
십일월 이십삼 일.
이십삼 일 신은 물러 모르고 그러면은 음, 육십삼 년이면은 음, 무슨 생이죠?
예.
경자, 신축,
개, 개, 개,
계명?
임인, 계묘, 계묘생인가?
이거 뭐라고 읽어?
아, 개명.
읽어, 뭐라고 읽어?
개명. 네, 내가 저기
뭐, 뭐라고 읽어?
계묘생, 계묘생.
개명, 개명.
예, 그러면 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올해, 올해 육십 세가 되면서 계묘생이죠. 계묘생이 된단 말이에요. 음. 자, 구궁도를 여러분들이 여기다 음, 이렇게 적어 놓으시고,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에 화장실, 화장실 보수에
화장실도 있고 한
어, 일단 화장실과 기, 기둥이 어떠한가? 기둥이 어떠한가? 자, 일 번, 일 번은 여기는 횡재, 이 번은 봉적, 장성, 정, 장성, 사성, 천을, 금은, 전곡, 퇴재, 그 다음에 화앙, 자, 여기 잘 보세요. 육십사 년, 여기 남자, 남자네? 자가 아니고. 남자 육십삼 년생은 어, 계묘생이란 말이에요. 계묘생이면 어, 여기 들어가죠. 계묘생은 건궁에서 갑자를 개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쉬어보세요. <clears throat> 갑자. 어, 아까하고 똑같아지나? 갑자, 을축, 병인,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 계유, 갑술, 을해, 병자, 정축, 무인, 기묘, 경진, 신사, 임오, 계미, 갑신, 을유, 병술, 정해, 무자, 기축, 경인, 신묘, 임진, 계사, 갑오, 을미, 병신, 정유, 무술, 기해, 경자, 신축, 임인, 계묘. 여기 들어가죠. 올해 뭐가 들어와요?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는 올해 이천이십 년 계묘, 계묘지죠? 아니, 이 그러니까 갑자, 을축, 병인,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 계유, 갑술, 을해, 병자, 정축, 무인, 기묘, 경진, 신사, 임오, 계미, 갑신, 을유, 병술, 정해, 무자, 기축, 경인, 신묘, 임진, 계사, 갑오, 을미, 병신, 정인, 무술, 기해, 경자, 신축, 이민 여기 떨어지죠. 이천이십이 년도는 여기가 임인년이다. 임인년은 뭐가 들어와요? 태재가 들어오죠. 올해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서- 선생님 아니 지- 지난번에 그 수은방하고 수은방 도배해가지고 우조하고 바꾸는데
음, 음. 네. 음. 아니, 바꾼 거는 그래도 덜한데 이거 고치는 거는 큰 문제가 들어온다니까.
이도 수가 되죠.
음.
아, 도, 도배
거의 못했네.
어떻게 도배해보여 방 하나만 도배해보였습니다.
도배하고 올해 또 뭘 한다는 거예요?
예? 아, 저기 화장실 타 샤워 밑에 타일이 깨졌어요.
어.
그러니까 그거 한 장만 바꿔야 되고 그리고 트로치 병
한 장 바꾸는 거 괜찮아.
괜찮으세요?
음.
그리고 병방 창문이 그 바깥에 그 단추만 한 개 떨어져가지고 그거만
음. 예.
가지고 하는 거
아이, 그 정도는 괜찮지. 여기는 보일러를 싹 뜯어내고 화장실 다 뜯어, 뜯어내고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 정도는 그냥 넘어갈 수가 있지.
아, 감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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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다행이네요.
방문 방문 뜯어내고 새로 다는 것도 다.
예, 그거, 그거, 그거는 중요한 문제죠. 지금 뭐, 뭐, 타일 하나 떨어지고 그런 건 큰 문제는 없어.
아, 감사합니다.
음, 음,
그 이 년 기다리면 또 저기 머리 새울까 봐.
음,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육십 가지를 모를 적에 하나하나 그 만세를 보고 하나하나 세워나가면 돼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배운 게 이제, 어, 생기복도 구궁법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 다음에 이사방향 구궁법 우리가 배웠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개문년운 길흉법, 이것도 전부 다 구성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요 세 가지 여러분들이 아주 중요한 걸 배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배울 게 이제 우리가 앞으로 양택 공부를 하면서 양택 구성법 붙이는 거, 그게 아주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거를 이제 우리가 뭐 나머지 학기, 우리가 이 학기 끝날 때까지 양택 구성을 갖고, 어, 길흉을 논하는 걸 우리가 공부할 거예요.